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 이어서 12소선지 계속 공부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세 사람 나훔, 하박국, 스바냐 24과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세 선지서를 한 번에, 그것도 30분에 끝낸다는 것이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깊은 연구보다는 이게 어떤 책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같이 배우고 지나가는데요. 사실 12소선지를 계속 이렇게 한 번에 세 사람씩 해나가면 잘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저 자신도 12소선지는 자꾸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이 공부는 무슨 수료증을 받는 위한 공부가 아닙니다. 그죠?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도움을 주기 위한 공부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과정을 마친다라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내가 성경을 일독할 때 사전 지식을 얻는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 공부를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순지 여섯 번째 나훔 선지자와 일곱 번, 여덟 번째 하박국 스바냐까지 우리가 오늘 한 번에 공부하는데요. 먼저 나훔을 공부합니다. 나훔 선지자는 유다 나라에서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요나보다 약 150년 후에, 그러니까 요나가 요나서의 이적을 행한 다음에 150년 후에 태어나서 예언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나를 제가 이야기하는 이유는 요나서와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뭐가 비슷하냐? 둘 다 니느웨를 향해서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니느웨. 니느웨. 중심 메시지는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결코 악인을 내버려 두지는 않는다라는 말씀이죠. 본문의 내용을 보면 요나가 니느웨 복음을 전하고 니느웨가 회개했어요. 그런데 150년이 지나는 동안에 또다시 니느웨는 과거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더 이상 니느웨를 두고 볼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나훔을 통하여 니느웨의 멸망을 예고하십니다. 본서의 구조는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니느웨의 운명의 확실성, 멸망의 확실성이고요. 두 번째, 니느웨의 공략과 포로되는 그 과정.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심판의 이유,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먼저 1장을 보게 되면은요, 1장은 니느웨가 멸망할 것을 확실하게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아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나훔 당시의 세계적인 도시였죠. 그러나 요나가 그들에게 말씀을 전한 지 150년이 지나는 동안에 더 깊은 죄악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훔을 통해서 그들에게 멸망을 예언하고 있는 본문이 1장이고요. 2장은 니느웨가 어떻게 공략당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인가 하는 내용인데요. 메대, 바벨론, 스구디니아, 다른 나라들의 병합군의 공격을 대비하고 있었지만 결국은 그 나라들에 의해서 니느웨가 멸망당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니느웨는 지금 위치로 하면 어디냐 하면은 이라크의 북부 지역입니다. 이라크 북부의 모술이라고 하는, 아마 여러분 방송에서 많이 봤겠습니다만은요, 모술 주변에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이 니느웨에 대한 내용이 성경에는 참 많이 나옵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그 니므롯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의 후손 가운데 니느웨를 건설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니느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신기하게도 니느웨에 대한 발굴이 전혀 이루어지지를 않았습니다. 숨겨진 나라였어요. 그래서 19세기까지만 하더라도 니느웨에 대한 발굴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요나서라든지 또는 나훔이라든지 이런 책들이, 이런 성경의 이야기들이 다 허구다, 동화의 이야기가 아니냐, 그런 얘기가 많았었어요. 그러나 1846년에 헨리 레이어스라고 하는 사람이 니느웨를 발굴을 하게 됩니다. 발굴하게 될 때 여기서 나온 것이 쐐기 문자라든지 또는 아슈바니팔 궁전 또는 도서관 같은 것들이 발굴이 되면서 니느웨의 실존이 알려지게 되었죠. 그래서 성경을 의심하던 사람들이 더 이상 의심하지 못하고 니느웨가 고고학적으로도 인정받게 되는 사건이 1846년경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3장 심판의 이유입니다. 그들의 죄악 때문이라 그랬어요. 니느웨는 나훔의 예언에 따라서 기원전 608년경에 망했다 이렇게 말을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그러니까 BC 608년에 바빌론의 멸망을 하고요. 그 다음에 AD AD 2세기경에 니느웨는 완전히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땅속에 묻혀버리는 바람에 니느웨에 대한 도시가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반 고고학에서는 니느웨를 1846년경에야 발견을 하고 그 존재가 인정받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 나훔의 중요한 구절이 3장에 나오는데요. 이 3장에 나오는 내용과 로마서 12장 19절을 좀 읽어보자. 그 공간에 나와 있죠. 뭡니까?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라는 그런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악인을 벌주시고 유대인들을 구원하신다라는 사실을 나훔이 이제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니느웨 멸망에 대한 예고가 나훔서이다라는 것. 그래서 요나서와 나훔은 둘 다 니느웨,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앗수르. 여러분이 학교에서 배울 때는 아시리아로 배웠겠죠, 그죠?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을 얘기했다, 예언했다라는 것이 나훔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하박국을 보십시다. 어릴 때 하박국이냐 호박국이냐 그러고 이제 우리 아이들끼리 <laughs> 서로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사람 이름입니다. 역시 하박국 선지자도 유다의 선지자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박국의 메시지의 초점은 바벨론을 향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하지만 그 바벨론도 머지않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어요. 거기 내용을 보면 오바댜는 에돔을 향해 예언했고요. 나훔과 요나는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운명을 얘기했고요. 하박국은 바벨론의 운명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12선지서 가운데서 오바댜, 요나, 나훔, 하박국 이들은 모두 외국에 대해서 이방인에 대한 예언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이 하박국의 특징은 다른 선지서와 다르게 하나님과 하박국 선지자의 대화가 거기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첫 부분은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답변이 나오고요. 그 후에 마지막에 가서는 하나님의 현현과 하박국을 향한 가르침의 내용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원전 608년에 니느웨가 망했다 그랬잖아요. 그 앗수르가 멸망을 당하는데 앗수르를 멸망시킨 나라는 바벨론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점점 세력을 얻어가면서 결국은 유다 나라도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 바벨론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중심 메시지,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것이 하박국 선지자의 메시지인데요. 자, 본서의 구조를 좀 보십시다. 자, 첫째로 보면 무거운 짐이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1장의 내용은 하박국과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여러분 1장 2절을 한번 보십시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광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그랬죠. 사도 하박국 선지자의 그 강한 불만에 찬 질문을 하나님 앞에 지금 던지고 있는 겁니다. 왜 세상을 바라보니까 악인들이 득세를 하고 의인이 에워싸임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정의가 굽게 행하는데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질문을 드려요. 그랬더니 5절에서 11절까지 하나님의 답변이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라. 6절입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는 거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이 이 유다를 심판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답변이 5절에서 11절까지 이어집니다. 그랬더니 1장 12절에 하박국이 또다시 이제 하나님 앞에 반론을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아니 유다 사람들 중에 지금 법을 지키지 않는 악인들이 있어가지고 그들을 심판하는 건 좋은데, 아니 그들보다 더 악한 바벨론이 와서 심판한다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예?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까? 이게 옳은 겁니까? 그런 이야기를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반문을 합니다. 그리고 2장에 가서 보면은요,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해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예? 높은 파수대에 올라가 가지고 하나님의 답변을 기다립니다. 어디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이 하박국 선지자가 참 재밌는 선지자예요. 다른 선지자는 그저 하나님을 뵙고 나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laughs> 엎드려서 막 고민을 하고 그저 하나님 말씀을 황송하게 받아가지고 전하고 이런 선지자들을 우리가 많이 봤는데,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이거 뭡니까? 이래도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답변을 받아서 또 재차 반론을 하죠. 아니, 유대인들이 좀 악하다고 해서 이웃나라 바벨론 더 악한 사람들이 와서 심판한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그게 이제 1장과 2장 초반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2장입니다. 2장에 와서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에게 놀라운 묵시를 주는데요. 두 가지 묵시를 주죠. 4절과 14절의 묵시를 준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4절의 내용이 뭡니까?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여기서 그는 바벨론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성경에 한 서너 번 이렇게 인용이 되는 구절인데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특히 사도 바울이 많이 인용한 구절입니다. 그 다음에 14절에 보면은요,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겠다. 두 가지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주십니다. 걱정하지 마라. 바벨론 사람이 악하고 또 그들이 정직하지 못할지라도 세상이 어떤 세상이 되든지 거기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고 매달리지 말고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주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고 바벨론의 천하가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 천하는 언젠가 끝이 나고 결국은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답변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 때의 모습을 미리 알려주는 것이죠. 이거는 초림 후에 세상을 알려주는 것이고요. 악이 세상을 완전히 떠나가고 세상에 완전한 정의가 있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그것이 신앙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요. 그 후에는 마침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될 날이 올 것이다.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다. 그때가 언제냐? 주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날에 대한 예언이 하박국에 나옵니다. 세 번째, 3장의 내용에 보면은 하박국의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응답을 받게 됐어요. 너무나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과 동시에 가장 중요한 구절이 나오죠. 하박국 3장 16절부터 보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목소리를 말하죠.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 떨리는도다. 예, 유다를 치러 오는 바빌론의 발자국 소리를 지금 그는 듣고 있어요. 그것을 들으면서 두려움에 떨리고 내 몸이 처소에서 떨렸지만 17절 봅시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참 아름다운 시예요. 19절 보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심과 같이 갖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나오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답을 찾은 거예요. 예? 그들의 발자국 소리, 의인이 고난을 당하고 악인이 득세하는 세상 속에 살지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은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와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겠다라는 그 고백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고요. 또 말세를 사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굉장히 귀한 소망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요, 이 세상 사람과 똑같이 부를 축적하고 권력을 획득하고 좋은 집을 많이 가짐으로써 만족을 얻고 기쁨을 가지겠다. 이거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욕심은요, 하나님도 채울 수 없답니다. 욕심의 그릇이 얼마나 큰지. 예?
그래서 암만 많이 가져야 더 큰 욕심에 끌려다닐 뿐이지, 욕망의 포로가 될 뿐이지 만족이 없는 겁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 이 만족을 배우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비결을 하박국서를 좀 읽으면서 좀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스바냐서입니다. 스바냐. 비슷한 이름을 가진 소선지가 하나 있어가지고 우리를 헷갈리게 합니다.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있죠. 다음 주에 이제 배우게 되겠습니다. 스바냐를 좀 보십시다. 이 스바냐는 좀 독특한 분입니다. 왜냐하면은 히스기야 왕의 현손이라고 자신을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왕족입니다. 왕족. 그리고 이 스바냐가 살았던 시대는 예레미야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예언할 때 바벨론이 멸망할 무렵에 예레미야와 함께 예언했던 스바냐입니다. 이 사람은 역시 유다의 선지자인데요. 유다가 받을 심판에 대한 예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중심 메시지는 유다의 황폐로부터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회복에까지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본서의 구조를 보면은 셋으로 나눠지는데요. 유다의 임할 진노에 대해서 1장 1절에서 2장 3절까지, 그리고 나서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2장 4절에서 3장 8절까지, 그 다음에 진노에서 구원받을 내용에 대해서 3장 9절에서 20절까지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첫 번째 유다의 임할 진노에 대해서 보십시다. 이 부분에 대한 모든 말씀은 유다가 바빌론에 멸망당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주제인데요. 17절을 보게 되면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되리라. 뭡니까? 그들의 심판의 이유입니다. 그게 뭡니까? 그들의 범죄 때문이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죄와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 2장 4절부터 나오는 말씀 3장 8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이방 나라들 블레셋과 모압과 암몬과 구스와 니느웨와 앗수르에게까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밑에서 세 번째 줄을 보면은요, 그는 예루살렘으로 눈길을 돌리면서 하나님께서 이 주변 이방 나라들을 그렇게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면 그보다 더 많은 특권을 가진 은혜를 입은 유다 사람들일지라도 철저하고 정확하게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죠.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세 번째 단락 3장 9절에서 20절까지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복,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방 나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치료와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을 말씀을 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메시아 왕국에 대한 말씀을 예언하고 있어요. 그게 3장 17절인데 보실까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죠. 이 말씀의 내용, 이 말씀을 여러분 아마 복음성가 가운데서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죠? 복음성가 중에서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것은 장차 구원받을 이스라엘을 향한 노래이기도 하지만 장차 임할 구원의 주이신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그랬잖아요. 이 말씀이 언제 반복됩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받고 올라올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셨거든요. 이 말씀이 거기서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는 다른 선지자들에 비해서 조금 내용이 평범하다고 할까요? 그렇게 말씀하는 게 옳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요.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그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이다. 유다만이 아니다. 이방인들도 블레셋, 모압, 야곱 주변 나라들을 또 다 책망을 합니다. 그러면서 유다와 이방인들을 싸잡아서 그들을 책망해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이 하나님의 구원의 때, 축복의 때가 있다라는 사실을 가리키면서 장차 그때가 언제냐? 메시아 예수님이 땅에 오실 때다라는 말씀으로 스바냐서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보십시다.